대한민국 예능 판도가 단 한 명의 손해로 인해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신동의 등장이 아닙니다. 지난 화요일 밤 엠비엔 킹 오브 싱어 삼의 조명이 켜진 순간 우리는 트로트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역사적 변곡점을 목격했습니다. 예선 당시 실력은 좋으나 한 끗이 아쉽다는 냉정한 평가를 받았던 빈예서가 본선 일 라운드 데스매치에서 보여준 모습은 그야말로 각성 그 자체였습니다. 분당 최고 시청률 십 점 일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그녀가 던진 선전포고에 응답한 대중의 전율입니다. 이제 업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번 시즌의 왕관은 이미 주인을 찾아가고 있다고 말이죠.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지점은 빈예서가 보여준 감정의 서사화 능력입니다. 대다수의 참가자가 화려한 고음과 자극적인 꺾기 기술로 청중의 도파민을 자극하려 할 때 빈예서는 오히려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모녀 기타 무대에서 그녀는 템포를 의도적으로 낮추고 믹싱 단계에서나 강조될 법한 미세한 숨소리까지 마이크에 실어 보냈습니다. 보컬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자신의 폐활량과 성대 컨트롤에 대한 완벽한 자신감이 없으면 불가능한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특히 노래 중간에 삽입된 엄마 울지 마요라는 짧은 내레이션은 제작진과의 사전 협의조차 없었던 오직 무대 위에서의 몰입이 빚어낸 진심의 발로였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단순한 가사를 넘어 빈예서가 살아온 삶의 무게를 관객에게 전이시켰으며 이는 안방극장 전체를 울리는 결정적 한방이 되었습니다. 기교로 무장한 프로들 사이에서 진심이라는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무기를 칼처럼 휘두른 그녀의 전략은 현대 음악 예능이 잊고 있었던 본질적 가치, 즉 공감의 힘을 다시금 일깨우며 업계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보컬 트레이닝 전문가들은 그녀의 창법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를 넘어 하나의 문학 작품을 낭독하는 듯한 스토리텔링 보컬의 정점을 보여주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이번 무대가 업계에 준 충격은 전문가들의 만장일치 찬사라는 이례적인 결과에서 기인합니다. 보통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심사위원단은 각자의 음악적 취향, 전공 분야, 상업적 고려 사항에 따라 의견이 갈리기 마련이지만 빈예서의 무대 직후 자문단 대기실에서는 이견 없는 침묵과 동의가 이어졌습니다. 작곡가, 음악평론가, 그리고 현직 보컬 트레이너들로 구성된 십 인의 전문가 자문단이 본선 첫 라운드에서 특정 참가자를 확정적 우승 후보로 점찍는 것은 수십 년 경력의 관계자들도 본 적 없는 극히 드문 사례입니다. 현장에 참여했던 한 유명 보컬 트레이너는 음정, 박자, 호흡의 완벽함은 기술적인 기본기일 뿐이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 자신의 삶을 조각내어 청중의 심장에 박아넣는 무대 장악력은 기성 가수들도 평생을 바쳐야 얻을 수 있는 천부적 재능이라고 평했습니다.
또한 음악평론가들은 빈예서의 발성 구조가 예선 당시보다 훨씬 견고해졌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중저음에서의 안정감은 물론 고음으로 전환될 때의 매끄러운 브릿지는 그녀가 예선 이후 얼마나 혹독한 연습을 거쳤는지를 증명합니다. 단순히 재능에 기댄 무대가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완벽함 위에 진심을 덮어씌운 무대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이러한 전문가들의 집단적 확신은 빈예서가 단순히 가능성 있는 유망주를 넘어 이미 독보적인 세계관을 구축한 아티스트로서 무대에 서고 있음을 입증하는 강력한 지표가 됩니다. 현장의 자문단원들은 점수표를 제출하기도 전에 이미 우승자는 빈예서라는 문장을 입 밖으로 내뱉었을 정도였으며 실제 점수 합계에서도 천백육십육 점이라는 역대급 기록을 남기며 기술과 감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만장일치의 배경에는 그녀의 변화된 태도도 큰 몫을 했습니다. 예선 당시의 긴장감 섞인 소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마이크를 쥐고 관객과 호흡하는 모습에서 이미 베테랑 가수의 여유가 느껴졌다는 후문입니다. 세 번째로 동료 참가자들이 느끼는 심리적 무력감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차원임을 보여줍니다. 실제 현장 인터뷰에서 한 칠 년 차 무명 발라더는 빈예서의 첫 소절이 나오는 순간 내가 준비한 모든 고음과 퍼포먼스가 초라하게 느껴졌다. 솔직히 무대 아래에서 기권을 고민했을 정도로 압도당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개인의 소회가 아닙니다. 대기실 현장 취재에 따르면 빈예서의 노래가 끝난 직후 다음 순서를 기다리던 여러 참가자가 깊은 한숨을 내쉬거나 멍하니 모니터를 바라보는 등 집단적인 패배주의에 빠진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경쟁 관계에 있는 프로 가수들조차 그녀의 무대를 보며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을 실시간으로 목격했음을 시사합니다. 한 분야에서 뼈가 굵은 베테랑들이 이제 막 성인이 된 소녀의 무대 앞에서 투지를 잃고 평범한 관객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힘, 그것이 바로 이번 시즌 빈예서가 가진 진짜 공포스러운 저력입니다. 현장에서 동료들을 가장 무기력하게 만든 지점은 빈예서가 보여준 여유였습니다. 한종견 가수는 익명을 요구하며 보통 경연 무대에서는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느라 긴장한 기색이 역력하기 마련인데 빈예서는 마치 자기 방에서 일기를 읽어주듯 편안하게 노래했다. 그 압도적인 평온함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공포로 다가왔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기술적인 우위를 넘어 정신적인 평지에서 이미 상대를 압도했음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분위기가 남은 라운드에서 다른 참가자들의 전략 수정을 불가피하게 만들 것이며 사실상 어떻게 노래할 것인가가 아닌 빈예서라는 거대한 현상을 어떻게 마주하고 살아남을 것인가가 시즌 전체의 핵심 과제가 되었다고 분석합니다.
이제 참가자들 사이에서는 빈예서와 같은 조가 되는 것만은 피해야 한다는 말이 돌 정도로 그녀는 경계 대상 일 위를 넘어 경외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동요는 향후 경연의 구도를 빈예서 대도전자들의 구도로 고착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네 번째로 데이터가 증명하는 압도적인 화제성과 시장 가치입니다. 전국 시청률 구 퍼센트, 분당 최고 십 점 일 퍼센트라는 수치는 동시간대 지상파와 종편의 대형 예능들을 단숨에 무력화시키며 예능 생태계의 포식자 등장을 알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청률 지표를 넘어 광고 시장에서의 이른바 빈예서 효과를 촉발했습니다. 방송 직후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와 동영상 플랫폼의 인기 급상승 차트를 점령한 빈예서, 모녀 기타, 엄마 울지 마요 등의 키워드는 그녀가 단순한 출연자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업계 분석가들에 따르면 빈예서가 출연하는 구간의 광고 주목도는 타 출연자 대비 일 점 오 배 이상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광고계와 방송계에서는 이미 그녀의 향후 행보에 주목하며 역대급 대우를 보장하는 전방위적인 러브콜을 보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특히 그녀의 유튜브 클립 영상은 업로드 스물네 시간 만에 million view를 돌파하며 디지털 광고 수익 면에서도 압도적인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구축한 진정성 있는 서사가 트렌드에 민감하고 소비 권력을 쥔 엠지세대부터 전통적인 트로트 충성 고객인 시니어 세대까지 아우르는 전세대 통합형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팬덤의 확장은 굿즈 판매, 콘서트 티켓 파워, 그리고 음원 스트리밍 지표로 고스란히 연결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빈예서의 이번 무대는 결핍을 예술로 승화시킨 성장 드라마로서의 완벽한 서사를 완성했습니다. 새벽까지 투잡을 뛰며 딸의 꿈을 뒷바라지했던 어머니와 학원 대신 낡은 기타를 품에 안고 독학으로 음악의 코드를 익혔던 소녀의 어린 시절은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영화 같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빈예서의 보컬에 담긴 특유의 애조가 단순한 연습의 산물이 아니라 외롭고 치열했던 성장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체득된 정서적 자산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녀는 결핍을 원망의 도구로 삼지 않고 오히려 타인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예술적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선에서의 아쉬운 평가라는 시련을 딛고 이번엔 진짜 나를 증명하겠다며 보여준 반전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선 정서적 카타르시스와 깊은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특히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빈예서는 연습 기간 내내 완벽한 고음보다는 가사가 전달하는 이미지를 구현하는 데 모든 신경을 집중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무대 위에서 그녀를 한 명의 경연 참가자가 아닌 관객의 영혼을 대변하는 화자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사회학자들은 빈예서라는 현상이 고난을 뚫고 자신의 목소리를 찾아가는 영웅적 서사에 목말라 있던 대중의 욕망을 정확히 관통했다고 진단합니다.
결국 빈예서가 시즌 삼의 왕좌를 차지할 것이라는 예견은 단순히 점수나 순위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거짓 없는 진심과 날카롭게 갈아놓은 실력이 만나는 지점에서 대중은 이미 그녀를 자신의 마음속 우승자로 선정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빈예서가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는 순간 그것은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진정성이 기술을 압도하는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남은 여정은 그녀가 그 왕관의 주인임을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절차에 불과하며 우리는 지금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전설이 쓰이는 첫 장을 함께 넘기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노래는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녀가 써 내려갈 다음 장은 더 이상 울지 않는 엄마와 함께하는 찬란한 영광의 기록이 될 것입니다.